지금 시간 12시 38분입니다. 원래 12시 반까지였는데 어차피 취소가 되었으니까
가서 뭐 하는 거예요?
자야죠. 부스에서 엎드려서 자야죠. 이게
벌써 추워. SM 카페 가서.
아, 그래야겠다. 카페를 가고 일단은 밥을 먹을지 안 먹을지 고민인데, 이게 비타민 많이 먹으면은 화장실 많이 가는데 큰일 났다. 하나 드실래요?
아, 정말요?
맛있더라고요. 복숭아 맛. 알겠습니다. 누나 드실래요? 아이, 하나 뜯었는데 내가 먹어야겠다. 자, 제가 말한 그 막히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상왕십리 쪽에서 신당을 지나서 동대문 DDP로 가는 길이 굉장히 막히고요. 여기서 저도 애간장이 탔어요. 3일 내내. 늦으면 안 되니까. 빨리 겨울이 됐으면 좋겠네요.
겨울 좋아해요?
스키장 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사실 20살이 오래됐잖아요. 근데 뭔가 이상하게 학생 때보다 별로 좋지가 않아요.
왜죠?
그냥 모르겠어요. 뭔가 술을 마시는 것도 그렇게 막 재밌지도 않고, 또 20살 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이때까지 이제 모델 일을 일찍 시작하면서 너무 많은 걸 봤고 들었기 때문에 더 흥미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막내에서 좀 벗어나나 싶었는데 20살 되니까 더 막내가 됐어요. 술자리를 가도 제일 막내, 어디 밥 먹으러 가도 제일 막내, 어떤 자리를 가도 제일 막내. 이게 나이를 좀 먹어야 한다는 게 사람이.
이 골목으로 들어가요?
네네, 열로 가주세요. 자, 이제 이 골목으로 나오면 유어스 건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모델들이 대기하는 그 뒤쪽에 하역장, DDP 하역장 쪽이 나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고, 일단은 12시 반 콜타임이었던 스케줄은 취소가 방금 되었기 때문에 밥을 좀 먹고 좀 이제 천천히 쉬고 붓기도 빼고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있다가 쇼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쇼는 87mm랑 이제 저기 남산 자동차 극장 가서 소잉 바운더리스 쇼를 하러 가는데, 요번에 동우쌤 돈 많이 쓰셨어요. 진짜로.
네. 기사님, 저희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먹으려고 그랬는데 점심에 샐러드를 먹으려 했는데 밥을 보니까 또 계란 후라이 오랜만에 먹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야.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
<coughs> 점심은 되게 잘 챙겨 먹어요. 저녁을 안 먹고, 네, 점심을 되게 잘 챙겨 먹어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 어떤 거예요? 하나만 뽑으면.
제일 비싼 거예요. 비싸고 양 많고. 네, 이따 또 쇼 백스테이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Feel the lighter weight, only be fly the way you caught me. Prepare for takeoff with no destination.
네, 이제 저는 남산 자동차 극장에서 소잉 바운더리스 쇼를 마치고 오늘의 일정을 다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고기 먹으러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 CELEB'S PICK 바이바이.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 Before I put my spell on you, your poor little heart will end up alone. 'Cause Lord knows I'm a rolling stone. So you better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